진통제 2개 먹었더니 4배 복용. 구독, 좋아요 누르고 더 많은 정보 받아보세요. 약 봉투를 보면 이름이 다 다르죠. 그래서 보통 두 가지 약을 함께 먹어도 괜찮겠다고 생각합니다. 하지만 제품명만 다를 뿐 성분이 같은 경우가 매우 많습니다. 이게 바로 위험의 시작입니다. 식품의약품안전처에 따르면 진통제, 감기약, 소염진통제는 동일 성분을 여러 브랜드에서 판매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이걸 모르고 두 가지를 함께 먹으면 실제로는 약을 2배, 3배로 중복 복용하게 되는 겁니다. 예를 들어 아세트아미노펜이라는 성분이 든 진통제는 제품명이 모두 다르지만 성분 과다 섭취 시 간 손상 위험이 급격히 높아집니다. 미국 FDA는 하루 최대 복용량을 초과하면 중증 간부전으로 이어질 수 있다고 경고합니다. 문제는 우리는 성분명을 거의 확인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. 약 이름만 보고 다른 약이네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. 하지만 같은 성분이 겹치면 부작용은 더 강하게 나타납니다. 그래서 꼭 확인해야 할 두 가지가 있습니다. 약봉투에 적힌 성분명, 의사나 약사에게 중복 여부 질문하기. 이 약이랑 이 약 같이 먹어도 괜찮나요? 이 한마디면 위험한 상황을 피할 수 있습니다. 약은 몸을 고치기 위한 것입니다. 하지만 잘못 먹으면 몸에 더 큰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. 스스로 안전을 점검하는 습관, 오늘부터 시작하세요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